사실 저희가 어제 이 제품들 다 받으셨죠?
맞아요.
그쵸?
받았습니다.
다 써봤을 거예요.
써봤어요.
예. 다 후기 한 번씩, 예, 한번 들어볼게요. 네.
저는 이 아이를 사용했는데요. 오늘 아침에 저는 사용했어요. 약간 시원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저는 완전 좋았어요. 이게 너무 세지도 않고 딱 적당히 처음 딱 시작할 때만 시원한 느낌이 있었고 막 너무 건조하거나 차가운 느낌은 없었어서
맞아. 저는 머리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그런 멘톨 향 들어간 샴푸를 쓰면은 뭔가 좀 메마르는 느낌 좀 났거든요.
약간 푸석푸석해지는 느낌이 나서 네, 그런 게 전혀 없었고 오늘 저는 쓰면서 느꼈어요.
예. 그런 게 없다는 거죠.
사실 뭐 그렇게 되게 다를까 싶었는데 좀 다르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식약처 허가 탈모 인증 성분이 진짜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이게 또 모발 성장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고가의 모발 성장 인자, 영어로 growth factors.
예.
네, 이게 다량 함유돼 있답니다.
의진 씨는 어떠셨어요?
저는 이 검색깔 이 제품을 써봤었는데 일단 모발도 모발인데 두피가 굉장히 시원했어요.
네. 아,
이게 비듬이랑 뾰루지 전용이라서 저도 약간 한 번씩 계절 바뀔 때 뾰루지가 생기더라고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그럴 때 이거 쓰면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역시 모발 성장 인자가 다량으로 함유가 돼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천연 계면 활성제 사용으로 두피에 또 자극이 없는 게 또 장점이고요.
그리고 비듬 완화에 좋다고 알려진 일반적인 제품의 경우 케토코나졸 성분이 들어있는데 그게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두 회 정도 사용을 권장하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독성이 강한 그 성분을 안 쓰고 비듬균을 억제하는 좋은 제품입니다.
좋습니다.
야, 일주일에 한두 번 해서 좀 서운할 뻔했는데. 예.
괜찮아요.
예, 괜찮다고, 예, 괜찮다고 하네요.
이걸로. 네.
예. 아, 좋네요.
저희도 토닉도 한번 볼까요?
네.
그럴까요?
얘는 DHT 억제 성분으로 탈모의 진행을 억제시켜주는 토닉입니다.
천연 펩타이드 성분으로 두피 내 손상된 모발의 성장 촉진도 해주고요.
비타민, 미네랄, 판테놀, 비오틴 등 모발 성장이랑 두피 영양 공급 성분이 확실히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근데 또 이게 평상시에 지내다 보면은 이제 모발 볼륨 또 살려주는데,
중요합니다.
스타일링.
일단 스타일링 또 스타일까도 챙겨주는 이런 영양가 만점인.
건강이랑 스타일링 두 개 다 챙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니까요.
맞아요. 그리고 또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머리 가려우신 분들 있죠?
맞아요.
가려움 완화에도 좋고 피지 컨트롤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또 기름 빨리 지시는 분들한테도 좋은 제품이에요.
예.
사실 샴푸라는 게